안녕하세요. 태양바람입니다. 자, 한 가지 물어볼게. 이 전원주택 같은 거를 왔을 때 제일 먼저 뭘 생각해야 돼? 제일 먼저 뭘 봐? 그냥 이거야. 아, 내가 여기서 살고 싶다. 그 땅은 무조건 사. 그 가격을 논할 필요가 없어. 가격이 아무리 중요하다고 해도, 아, 내가 여기 살고 싶어 그러면 그 딴 사람들 다 살고 싶은 거거든. 그러니까 그런 땅을 골라야 되는데, 이거는 설명하자면 뭐하고 그냥 감이지. 저쪽 한번 볼까? 저 산. 저 산 보면 동쪽으로 보면은 산이, 산세가 완만한 게, 그렇다고 너무 나지막한 것도 아니라 그 산의 기상도 좀 보이잖아. 기상도 보이면서 좀 편안하고, 저런 걸 바라보고 산다는 게 이 풍수지리를 얘기하면 이런 것으로 호연지기가 키워지고 사람 마음이 너그러워지고, 본래 산은 너그러운 걸 표현하잖아. 산은. 그 저 주택 있는 데부터 도로가 내려오죠. 도로가 내려오는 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다 우리 땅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쪽 위로 한번 볼까요? 저 위에, 저 위에 언덕 있는 데까지가 우리 땅입니다. 천칠백 평 정도 되는데, 이게 동향을 하고 있고, 경사도는 그야말로 아주 이상적이에요. 경사가 없으면 뒷집이 앞이 안 보이거든요. 경사가 진짜 만들어 놓은 것 같은 경사. 지금 아까 내려오면서 우리가 봤겠지만은 그 집들이 앉아있는 구조가 경사도가 딱 좋거든요. 그 정도의 경사도 똑같이 경사도가 되어 있습니다. 좀 더 와서 보시면은 <clears throat> 경사도가 이렇게 보이죠? 보여요. 아주 한 십 도 정도의 경사도 보면 됩니다. 이게 하도 많이 다니면 눈으로 보면 딱 알아야 돼요. 경사도가 십 도다 이렇게 알아야 돼요. 여기서 천칠백 평이니까 계획관리 지역이니까 백 평씩 잘라서 분양을 한다고 칠 때는 음, 한 열일곱 개 정도 분양할 때는 항상 도로가 이게 지금 도로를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와서 보실래요? 도로가 이렇게 대충은 돼 있습니다. 도로가. 예, 도로가 있는데 도로까지 포함해서 분양을 하거든요. 여기서 분양가를 알아보니까 한 백이십만 원 이 동네가 한다고 그래요. 백이십만 원. 현재 이게 육십일만 원인데 토목 비용이, 토목은 거의 크게 많이 할 건 없는데 그래도 우수, 우수호수 배수로 이걸 깔아줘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걸 깔아서 최하 십오만 원 정도 잡아야 됩니다. 십오만 원. 그러면은 육십일만 원, 십오만 원 얼마예요? 칠십육만 원 정도 먹히죠. 백이십만 원 다 빨리 팔 수 있다면 좋겠는데, 그게 이 느낌으로 봐서는 좋은데, 음, 홍보팀에서 잘 떼어줘야지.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가 집들 한번 보세요. 집들이 이렇게 앉아 있죠. 저 땅이나 이 땅이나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렇게 집들이 앉혀질 거예요. 저렇게 집들이. 하여튼 오늘은, 오늘의 주제는 저거 같아요. 내가 살고 싶은 땅을 사라. 이상 마치겠습니다.
저 원장님, 요번에 남양주 낙찰 축하드립니다.
어.
네. 근데 그 전에 회원분 한 분이 그 질문이 들어왔었습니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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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 투자한 사람이야, 안 한 사람이야?
투자했다고 합니다. 설명을 봐도 잘 모르겠다고.
아니, 그 투자를 할 때 아무것도 모르고 투자한단 말이야. 잘 모르는 이 초짜분들한테는 설명을 해도 잘 이해가 갈지 모르겠다. 왜냐하면은 사람마다 그 시야가 다 있잖아. 아파트나 빌라 하는 사람들은 아파트 빌라밖에 모르잖아. 그 사람들은 거의 전문가야, 아파트 빌라는. 그러니까 이런 건 사람한테 갑자기 임야 같은 제일 어려운 걸 얘기하면은 이해할 수 있는 폭이 너무 적어. 하여튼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먼저 해줘 볼게. 자, 예를 들어 이런 거야. 아파트와 달리 이 임야 같은 경우는 저 임야를 사서 내가 뭘 하지? 저 용도를 모른다는 말이지. 뭘 하지? 또 임야는 무조건 언덕이 이렇게 있잖아. 그럼 저걸 내가 개발을 할 수 있을지, 개발 행위를 받을 수 있을지, 얼마가 돈이 들지, 땅을 이렇게 파야 되고 평평하게 골아야 되고 벽도 쳐야 되고 다 해야 될 거 아니야. 배수가도 묻어야 되고, 이건 또 얼마가 드는지, 또 그렇게 해놨을 때 저걸 얼마에 팔어, 얼마에 팔면 또 얼마 만에 나갈까? 너무나 많은 난제가 쌓여 있잖아. 그 사람들은 못하는 거야. 근데 이번에 그, 그분이 투자를 했다면 관심 있게 보게 될 거야. 이걸 언제 팔고 어떻게 팔고 얼마에 팔 거를 한번 보기만 해도 지켜보는 거야. 저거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럼 나 이미 저 그 토지에 대해서 그 계획관리라는 걸 알고 각도를 다 받고 가서 또 향을 받잖아. 뷰를 받고 또 그 인근 시설을 이미 조사를 했어. 그럼 그걸 볼 때 내가 다 팔어? 이거 내가 파는 거 아니야. 그동안 내가 만났던 업자들 생각이 쫙 머릿속에 떠올라. 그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떠오르면서 아, 이건 내가 박 사장한테 맡겨야 되겠다. 이렇게 딱 떠오르는 거야. 내가 하는 게 아니야. 내가 파는 게 아니야. 그래서 그 사람은 옛날에 이런 종류의 물건에 효과가 있었다. 수단이 좋았었다. 이렇게 떠오르니까 그 물건을 선택하게 되는 동기가 되는 거거든. 내가 일 다 하려면 못해. 우리가 일 년에 얼마나 많이 투자를 해. 엄청 많이 하잖아, 그래도.
저기 봐봐. 이게 일억 최저금액이 십일억 천삼백팔십만 원이잖아.
네.
근데 내가 십일억 육천육백 썼지. 내가 평소에 이렇게 쓰는 사람이 아니야. 엄청 많이 쓰는 사람이지. 어? 근데 이거는 한 사천만 원 올렸었나? 올렸었어. 이거는 사람이 없다. 혹은 아마 살짝 쓰고 들어온 사람이 있지 않을까. 한 사람 정도. 그걸 예상을 해서 금액을 그렇게 딱 쓴 거거든. 그러니까 예측했다고 봐줘, 안 봐줘?
보여집니다.
어, 보여지지? 왜냐면 이 물건이 내가 왜 잡았냐면 view가 좋아. 근데 가격은 좀 비싼 말이야. 비싸. 그날 어떤 걸 선택하냐? 가격이 조금 비싼 거가 더 아쉬울까? 야, view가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더 아쉬울까? 나는 view를 더 중요하게 생각해. 가격은 좀 센 편이야. 센 편이지만 view가 마음에 들면 막말로 팔리긴 잘 팔린다는 얘기야. 내가 좀 덜 나오면 돼. 그런 마음으로 내가 이거 단독일 걸 예상하고도 들어갔던 물건이거든. 그 다음에 이게 대지라는 거. 대지는 생각 밖으로 몇 억을 아낄 수 있는 거야, 돈을. 그래서 대지라는 점에서 아무 문제가 없어. 대지는 봐봐. 저 전을 가지고 내가 개발 행위를 했다고 쳐봐. 온갖 시간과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허가를 받아야 되니까. 또 관청에서도 그 허가를 내주려면 다 볼 거 아니야, 뭐. 근데 이건 뭐, 지목이 뭐라고?
대지.
대지란 말이야. 그런 거 볼 게 없어. 까다로울 게 없어. 그냥 딱 우리가 눈에 볼 때 집만 지을 수 있는 터만 이렇게 만들어주면 지으면 되는 거죠. 대지니까. 간섭할 사람이 없잖아. 얼마나 편해. 이런 것들을 과연 입찰하는 사람들이 알았을까? 여러 가지로 싸게, 싸, 싸지는 이유가 그거야. 그래서 내가 이걸 받은 건데, 그러면서도 사람들은 별로 없을 것이라는 걸 내가 예측을 한 거지. 음. 아파트 가격을 알듯이 예상하듯이 난 이 가격을 예상하고 있다. 그러니까 아파트 사는 사람이 그 기분과 내가 임야를 사는 기분은 거의 똑같은 거라고 보면 돼. 다만 아파트는 오백만 원, 천만 원 차이를 따지고 하잖아. 하지만 난 이거는 뭐 오천만 원, 몇 억 이렇게 이걸 생각하니까 그 폭의 차이는 좀 날 수 있겠지만 투자금에 비례해서는 어, 아파트랑 같은 원리로 내가 예측할 수 있다. 시기도 또 어, 가격도. 그 다음에 이거는 남으면 만약에 오십만 원 남으면 천칠백, 천팔백 평이니까 오팔이 사십, 한 구억 남는 거지. 맞지? 구억? 어. 차원이 달라. 구억하고 일, 이천만 원하고 차원이 다른 거야. 다른 세계야. 그래서 이런 걸 공부해라 라고 계속 주장을 하는 거야.
공동투자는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어요. 음, 단점은 <clears throat> 여러 사람이 하다 보니까 의견이 다 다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십 년 동안을 각각의 등기를 내주고 오십 명, 백 명씩의 주인을 남긴 채로 일을 했어. 하다 보니까 의견이 달라지니까 문제가 일어나기 시작해. 어떤 사람은 팔자, 어떤 사람은 짓자, 어떤 사람은 뭐 그냥 내버려 두자. 다 주인이니까 n분의 일로. 그래서 십 년을 그렇게 해오다가 한 일 년 전부터 바꿨죠, 우리가. 이제 우리 회사 이름으로 투자를 합니다. 공동으로 모집을 해서 우리 이름으로 투자를 해요. 그러니까 십 년 동안은 신용 때문에 우리가 상장된 회사도 아니잖아요. 근데도 믿고 그냥 이렇게 투자를, 아까 몇 분, 몇 분 만에 끝났다고?
이 분 만에.
이 분 만에 끝났다. 백 명 모였는데 이 분. 이건 막 키고 사람들이 하다가 끝난 거야. 음, 시간이 순식간에 간 거지. 근데 그렇게 믿어주고 한다는 거죠. 그만큼 그 믿음은 나의 그 생명 같은 거기 때문에 나뿐만 아니라 우리 굿프렌드를 이끌고 있는 모든 부원장, 본부장, 신용과 믿음이 생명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렇게 믿고 투자를 하는 거겠죠. 우리가 큰 회사에 투자하는 것도 그 회사의 신용을 보고 하는 거 아니에요? 신용과 미래. 그걸 보고 하는 건데 똑같아요. 펀드도 마찬가지고. 나의 꿈이 있다면 뭐냐면 더 우리가 믿음이 생겨서 그 소자본을 갖고 있는 사람들, 즉 오천만 원밖에 없어. 예를 들어서 삼천만 원밖에 없어. 또는 오백만 원밖에 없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런 분들이 투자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제공하겠다. 물론 우리 회사도 마진을 갖고 갑니다. 갖고 가지만 그 없는 사람들도 투자할 수 있는 기회를 갖는 게 내가 꿈입니다. 근데 몇 번 봤어요. 이제 투자를, 공동투자를 자기끼리 해, 자기끼리 해요. 근데 열에 여덟도 아니야, 아홉, 구 점 오는 깨집니다. 왜냐하면 애초부터 거기에 시작이 나빴어. 누군가가 자기의 그 이득을 먼저 생각한다거나 또는 투자자분들 잘 들으세요. 이런 분도 있어요. 해주는 사람한테 수수료를 주잖아요. 그게 아까워서 자기끼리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럼 주인이 없어, 거기에. 진짜 그냥 다 깨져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나는 회원도 잃어, 회원도. 그, 그 깨지면 학원까지 원망하고 다 나갑니다. 자기들끼리 잘못하면. 그래서 그거는 이 자리를, 이 자리를 빌려서 분명히 얘기하지만 자기들끼리 아무 중심이 없는 그런 투자는 절대 손해본다. 안 된다. 깨진다. 우리같이 검증된 것만 그때 믿고 하십시오. 네.